새끼가 젖을 빨지를 못하고 있네요. 어, 어미도 거의 탈진 상태고 본능적으로 엄마 젖을 빨아야 사는데 과연 살아날지 예, 모르겠습니다. 야야야야, 네 새끼 봐야지. 새끼 살려야 돼. 이거, 이거 완전히 다 죽어가서 큰일 났네. 이거 어떻게 하나? 야, 새끼 살려. 네 새끼, 네 새끼야, 네 새끼. 탈진 상태입니다. 물, 물 줘도 안 되고. 어우. 아가야, 젖을 빨어. 젖을 너 가만히 있어. 넌 거의 뭐 엄마한테 탈. 일어나가지고 막 잠도 못 자고 막 해놓는데 막 고양이한테 정신 팔려가지고 전화가 온 거야.
응.
찰 선생님 왜 수업 안 받아요? 어디 있냐? 잠깐만. 세상에 평생교육상 <laughs> 수업 있는 날인데 그것도 빼먹고 오직 고양이 매달려가지고 살려보려고. 그러다가 이제 또 공부로 가야 되는데 어떻게 해? 전화를 온 단톡방에 다 올렸는데 한 명도 연락이 안 되는 거야. 전화도 안 받고.
이거 나 안 먹어.
그래가지고 이제 겨우 사라, 우리 사라 천사라고 있거든. 여기 공방. 전화했더니 짐승 너무 좋아하거든. 사정 얘기를 했지. 그랬더니 이제 사라, 어, 사라 공방.
김사라? 아,
우리 강아지 너무, 저, 짐승도 주고 강아지 다 내가 키워주거든요. 먹이도 사다 주고. 동물에 대한 걸 거쳐나니까 알아서 자기 자기가 사올게. 나하고 동갑이야. 그래가지고 다 먹을 거 다 사오고 맡기고 부동산 총각한테 맡기고 나는 이제 택시 타고 같이. 근데 이리고 하니까 이만 팔천 나오고 이만 오천 나오고 굉장히 빠르대. 수동에서 도농역까지 길이 쭉 가니까 엄청 빨라. 택시 그냥 불러가지고. 그러니까 공부가 아니라 오직 <laughs> 생각은 고양이 죽었나 살았나 걱정이 되는 거야.
그래, 맞아.
그래가지고 이제 도착하니까 밤, 밤에 봤더니 안 죽었어. 야, 안 죽었는데 이거 먹으라고 좀.
니 왜 불렀어, 나?
오늘 공부 힘드니까 커피하고 좀 차 한잔 사주시려고. 음. 근데 이제 아니 어떻게 고양이가 젖꼭지가 이렇게 나면 우유가 이렇게 나야 될 거 아니야. 이게 젖꼭지가 그래요?
삼 일, 삼 일 돼야 나오죠. 삼 일.
아, 그런 거야?
아이고.
말라가지고 젖꼭지가 안 보이는 거야.
아니요, 삼 일 되면 나와.
어제 오늘 계속 젖꼭지를 내가 만져주고 비틀고 했다가 그냥 우유를, 우유, 우유를 미치고 별짓을 밤새 그냥 이렇게 막 해보고도 안 되는 거야. 아, 삼 일 되는 거야. 이야, 이게, 이게 별거. 아휴, 안 되잖아. 근데 이제 중요한 건 여기야. 그래서 밤에 어떻게 가, 밤에 이제 재워야 될 거 아니야. 밤 새벽 두 시까지 보다가 먹이고 잠을 재운 거야. 그리고 통에다 놓고. 근데 이 애미가 보질 않는 거야. 근데 아침에 딱 일어나는데 세상에 고양이 새끼가 없어진 거야. 근데 미희가 걷지도 못한 님이 어슬렁 어슬렁 움직이고 있는 거야, 문 앞에. 야, 이 새끼가 잡아먹구나. 왜냐면 누가 그랬거든. 짐승이 새끼를 낳고 죽으면 있잖아. 냄새가 나기 때문에 본능적으로 새끼를 잡아먹는다는 얘기를 누가 들은 것 같아, 내가. 분명히 이놈이 걷지도 못한 놈이 잡아먹었으니까 일어나가지고 걷는 거야, 걷지도 못한 놈이. 의심했지. 암만 찾아도 고양이가 없는 거야. 다 찾아도. 이불 분명히 거기 박스 안에,
걔, 걔도 누가 피곤하게 하잖아. 꼴딱 놀다 딴 데로 관리한다고 그래.
박스 안에다가, 박스 안에다가
걔도.
맞아.
새끼 한 마리, 그것도 한 마리가 딱 있었거든요. 그러면 박스 안에 딱 위에다가 담요 깨끗한 걸로 딱 놨단 말이야. 없는 거야. 암만 찾아도 없는 거야.
아까 나한테 없다고 그랬잖아.
그러니까 당연히 당연히 고양이를 의심할 수밖에 없는 게 어, 이놈이 막 어슬렁 다니는 거야.
근데 어디 찾아보세요. 있을 거예요. 그랬더니.
근데 이제 동물 남지현 선생님한테 단톡방 했더니 동, 동물 선생님을 빨리 연락하라고 이제 그 통화했거든. 그분이 또 전화가 온 거야. 어떻게 됐냐고. 아니 얘가 고양이를 잡아먹었다고 새끼를. 또 이제 아예 그럴 리가 없대. 물어서 갖다 놨다.
뒤로.
잡아먹었다 했더니 아니래. 어디 있을 거라고. 아니 우리 방이 이렇게 작은데 그게 왜 없, 없겠냐고. 포기했다가 나중에 있잖아. 아유 이 새끼가 그래도 새끼 잡아먹고 살긴 살았다 하고 했는데 다시 한번 마지막 올라와서 담요로 갔다가 쭉 걷어냈어. 근데 바닥에 새끼가 있는데 움직이는 거야. 어떻게 바닥에 들어갔냐 말이야 이게. 다 막아놨거든? 신기하게.
그게 관리하고.
와. 좀 먹이려고 합니다. 요 우유를 좀 먹이려고 합니다. 네 새끼 살려야지 좀, 응? 새끼 좀 봐줘라. 아빠인데 새끼 아빠가 새끼 좀 안 봐주니? 어? 먹을 것만 찾고? 빨리 새끼 좀 봐봐. 새끼도 안 봐주고, 어? 아주 못됐어요. 가! 필요 없어, 너. 가, 가. 나가, 새끼야. 나가! 너 엄, 엄마밖에 없다. 빨리 이, 이 새끼 살려. 핥아줘. 지금도 아직도 지금 새끼가 살아날지 모르. 놓는 거? 자, 해서, 오야, 이거. 아. <laughs> 우리 고양이가 네 마리를 분양받아가지고 두 마리 키웠거든요. 그 중에서 암놈이 두 번째 새끼를 낳았어요.
음.
근데 이제 어제죠? 어제 그제구나. 이틀 됐으니까. 아침에 갑자기 무슨 조그만 고양이가 깽 그래. 그걸 딱 봤더니 세상에 세 마리가 이미 다 나와가지고 뭐, 뭐라고 나 사산됐다고 다 죽은 거야. 근데 한 마리가 꿈쩍이 움직이는 거야.
어머.
근데 나오지를 못하고 있어. 그래서 내가 이제 빼주고, 근데 얘가 거들떠보지를 않아. 너무 지쳐가지고 탈진돼가지고. 그래서 이제 그 테란 거 처음 잘라봤잖아. 그래가지고 이제 어떻게 할지 나도 몰라가지고 테를 그 플라스틱 수저로 해서 굉장히 질기더라고. 잘라줬어요. 잘라주고서 나머지 정리하고 새끼를 정리한 다음에 놨거든. 근데 애미가 전혀, 아니 너 말 이렇게 말고 미지 미 미가 전혀 지쳐가지고 가, 강아지를 핥아줘야 될 거 아니야.
얘가 애미야?
응, 응, 응,
낳았으면 입으로 이렇게 핥아주지도 않고 아예 보지도 않아. 핥아주지도 않고. 그러니까 너무 막 답답한 거야.
응.
그래가지고 음, 뭐 그걸.
자, 오늘은 에, 수동 계곡 어, 실개천의 청소를 하고 있습니다. 아, 입구는 다 치웠고, 아, 아직까지 저 하단 쪽에 에, 오물 쓰레기들이 에, 있습니다. 우리 진이와 미희가 청소해 주는 것을 응원하고 있습니다. 또 어, 치우려면 시간이 많이 걸리겠네요. 이번 주까지 예, 모두 정리를 할 예. 야, 이, 이놈 새끼 나고 처음으로 밖에 나왔습니다. 지금 물을 먹으려고 하는지 우리 늘품 부동산 총각 천사님께서 어제 목욕을 시켜줬습니다. 근데 고양이도 목욕을 시켜줘야 되는지는 모르겠네요. 어, 네 마리의 고양이를 낳았고 세 마리가 사산됐고 한 마리는 삼 일을 못 넘기고 어, 역시 다 아, 죽었습니다. 아주 안타깝죠. 예, 이 길고양이를 전부 다 예, 불임 치료를 어, 해준다고 합니다. 사라천사님, 예, 먹을 식량들 공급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왜? 넌 어디 갔다 오니? 숫놈은 아주 용감합니다. 어, 영역다툼에서 지지 않고 목이 상처도 났고 어, 개한테도 다, 어, 대드는 우리 용감한 진입니다. 저놈 역시 어, 새끼를 거들떠 보지도 않았습니다. 어? 이제 미희를 발견하고 어, 지금은 이제 아, 그, <clears throat> 아, 자기 아내가 되었습니다. 동물들은 에, 우리 황 박사님 말로는 어, 유전적인 그런 영향이 근친상간을 해도 어, 영향을 받지 않는다고 어, 얘기를 하네요. 맞는지 모르겠습니다. 아이고, 저 내려온 거 보세요. 음, 물 먹는 거야? 어. 지금 에, 우리 미희가 처음으로 밖에 나왔습니다. 거의 뭐 한 일주일 넘어서 나온 것 같습니다. 자, 이상 에, 우리 봉이 천사님이 가꾼 에, 꽃밭 옆에 어, 바로 꽃밭에서 상사화 꽃들이, 꽃대들이 올라오고 있네요. 난초 상사화 올라와 있고, 식목일날 에, 모과나무를 옮길, 옮겨 심을 아, 꽃길 가꾸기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사월 오일 지구 한 모퉁이를 가꾸자. 내 집 앞에 꽃을 심으면 행복합니다. 내 이웃에 꽃을 심으면 일 년 삼백육십오 일 행복합니다는 캐치프레이즈로 식목일 행사를 아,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 실개천에 다시 고기가 돌아올 수 있도록 아, 수초를 살리고 다시 송사리 때 물고기들이 예, 아마 곧 올라올 것 같습니다. 자, 이상은 수동계곡 실개천에서 어, 지구별 여행자 포토테라피스트 찰리였습니다.
자, 우리 동네 분들이 이렇게 나와서 운동하고 있습니다. 아, 저 어르신은 정말 가장 운동을 많이 하시는 분입니다. 사월 오일 날 또 시화전 작품을 아, 가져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작품 상태는 아주 양호합니다. 선명하고 개인 소재.